하반기 운세에서 금전으로 대박이 난다. 힘들었던 금전이 서서히 열리는 게 아니고 한 큐에 물꼬만 열리면 열린다. 그 다음에 귀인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요거 에이 쬐까는 거 들어놓고 이거 금전 풀리는 거야. 이게 물꼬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안녕하세요. 자, 우리 29세 정축생 97년생 여러분들 2025년 을사년 하반기에는 자격증 취득의 운이 높아진다. 노력은 이때까지 진짜 우리말 맞다나 제가 쎄가 빠지게 했는데 톡 까놓고 얘기해서 결과물이 늘 부진했어. 그것도 아예 부족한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한 2% 모자라거나 3% 모자라거나 그런 것들이 올 2025년 을사년 하반기에는 충분히 그런 기운이 높아서 자격증 취득의 운이 굉장히 높아진다. 내 앞으로 문서가 들어온다. 음력 10월달, 11월, 12월 포기하지 마시고 이때까지 해왔던 거에 조금만 더 파워 있게 나가시면 충분히 올해는 뭔가라도 취득할 수 있는 해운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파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41세 을축생입니다. 85년생 을축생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이때까지 잘 나가다가 잘 해오다가 갑자기 음력 11월 12월 달에 사람이 잘못 들어와서 인간의 배신, 배반, 들어오는 사람도 조심해야 되지만 내 곁에 둔 사람도 조심해야 되고 내가 믿었던 사람도 조심을 해야 되는 해운년이에요. 올 하반기에는 인동법이라고 합니다. 사람이 들어와서 탈이 나는 것을 인간의 동법에 동티가 나서 잘 되던 사업이 휘청거리고 잘 다니던 직장에서 답답증을 느끼고 잘 이어가던 가정에 불화가 생길 수 있고, 그러니까 사람을 잘못 들여서 피해볼 수 있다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올해 음력으로 내년 구정이 되기 전까지는 조심을 하시면 그래도 넘어갈 수 있으니 그래도 좀 조심을 각별히 인간 조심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53세 계축생이죠. 우리 73년생 계축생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하반기 운세에서 금전으로 대박이 난다. 힘들었던 금전이 서서히 열리는 게 아니고 한 큐에 물꼬만 열리면 열린다. 그 다음에 귀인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어떤 사주와 궁합이 맞는지까지는 제가 말씀드릴 수 없다마는 귀인이 반드시 나타나는 운세이며 그 귀인이 안 나타나던 나타나던 금전의 운이 풀립니다. 언제부터? 음력 8월 말 9월부터. 그렇기 때문에, 그런데 이런 건 있을 수 있어요. 아씨, 금전 풀린다 그랬는데 요거 에이 쬐까는 거 들어놓고 이거 금전 풀리는 거야? 이게 물꼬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어디서 물꼬가 열릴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럴 때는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움직여 주시고 그 물고 작은 하나가 굉장히 큰 걸 몰고 올 수 있다라는 말씀을 유념하신다면 충분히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람의 주변 관리, 내 이미지 메이킹에 좀 신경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기가 너무 많이 죽어 있었던 우리 계축생 여러분들 파이팅 하십시오. 왜냐하면 기회는 항상 옵니다. 반드시 옵니다. 그리고 기회는 타이밍입니다, 여러분. 65세 신축생 여러분들이지요. 무사무탈하세요. 하반기 운세에서는 무사무탈하신데 혹여나라도 만약에 투자나 투기랑 금전을 좀 유용해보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부동산의 매매운, 문서운들이 높아지니까 만약에 뭔가 사고 싶은 물건이 있다면 올 하반기에는 뭔가 가격 조율이 잘 된다든지 좋은 물건을 좋은 가격에 매입을 하신다든지 혹여는 내가 골칫덩이가 있었던 물건들이 좋은 가격에 매각이 된다든지라는 기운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무사무탈, 그리고 금전수는 괜찮다. 네, 감사합니다.